여섯째 날 토레스 델 리오까지 이십칠 킬로미터를 걷다. 순례길은 인생길과 마찬가지로 다른 사람의 걸음으로 나아갈 수는 없다. 어제 저녁에는 커플룸 투숙객이 우리밖에 없어서 십 인실을 독점했다. 그런 탓인지 남편도 나도 비교적 잘 잤다. 아침이 제공되지 않는 알베르게여서 지나가는 첫 마을인 아스게타에서 아침을 먹기로 하고 출발했다. 처음에는 큰 도로를 따라 한참 걷다가 다시 호젓한 시골길로 접어들었다. 첫 마을에 들어가니 오늘이 일요일이어서 그런지 문을 열지 않았다. 하는 수 없이 마을 벤치에 앉아 주스와 과자, 귤로 아침을 먹고 다시 걸어갔다. 우리 뒤에서 비치는 아침 햇빛이 환상적이었다. 하늘이 온통 먹구름으로 뒤덮여 어둑어둑한데 그 구름 사이로 찬란히 빛나는 햇빛이 우리가 보는 풍경을 아주 특별하게 만들었다. 그 숨막히게 아름다운 순간을 포착해서 풍경 사진도 찍고 그림자 사진도 찍고 계속 감탄하면서 언덕을 올랐다. 곧 다음 마을인 비아마요르 데 몬하르딘이 나타났다. 그곳에서 자판기 커피를 사 먹고 있는데 첫날 만났던 한국 청년이 지나갔다. 반가운 마음에 인사를 나누고 아픈 곳은 없는지 안부를 물었다. 발도 아프고 어깨도 아프다고 하는데 표정은 밝아 보였다. 로스 아르코스까지는 마을이 없어 길 양쪽으로 포도밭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중간중간 보리밭과 밀밭이 보였다. 요 며칠간 자주 만나던 순례객들도 오늘은 눈에 띄지 않았다. 이 넓은 들판에 우리 둘이서 끝도 없이 계속되는 길을 걷고 또 걸었다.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다른 세계에 와 있는 것 같은 착각이 들게 했다. 지금 이 순간 이 길을 걸을 수 있다는 것이 감사할 뿐이었다. 점심을 먹기로 한 로스 아르코스까지 세 시간을 쉬지 않고 걸어왔다. 그런데 기분 좋게 걸어서 그런지 별로 힘이 들지 않았다. 다음 마을인 Sansol까지는 팔 킬로미터 이상 걸어야 해서 좀 이른 시간이었지만 그냥 이른 점심을 먹기로 했다. 점심을 먹고 다시 출발해서 오늘의 목적지인 토레스 델 리오를 향했다. 잠깐 빗방울이 떨어지더니 곧 멈추고 해가 다시 나오면서 스페인 태양의 열기를 내뿜었다. 길 양쪽으로 펼쳐지는 드넓은 초록 들판, 그 사이사이 나타나는 노란 유채꽃밭, 그리고 어디서든 자신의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내는 새빨간 양귀비꽃들, 새파란 하늘에 뭉게뭉게 피어나는 흰 구름들, 이 모든 것들이 어우러져 모네의 그림으로 또다시 고흐의 그림으로 바뀌었다. 우리는 자연이 연출하는 압도적인 아름다움에 말을 잃었다. 카미노에서 만난 스페인의 작은 마을들은 대개는 언덕의 교회를 중심으로 모여 있는데 Sansol과 토레스 델 리오도 그랬다. 멀리서 보이는 마을의 모습이 마치 솥뚜껑 같은 모양이다. 오늘 우리가 머무는 알베르게는 아주 오래된 돌집에 좁고 어두운 방들, 낡은 이 층 침대들이 가득 채워진 내가 오기 전에 상상했던 바로 그런 알베르게였다. 알베르게 식당에서 닭다리와 감자튀김, 와인, 빵, 요거트로 저녁을 먹었다. 식후에 마을을 돌아보았는데 빗방울이 떨어져 집 주위의 교회 사진만 찍고 돌아왔다.